아이스크림 먹기. 이렇게 동굴이 있네. 와, 대박이다.
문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가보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버스를 타야지. 버스. 버스를 잘못한 줄 알았는데 갈수네. 여기로 가. 다행이다. 23분에 올 것 같아. 살짝 부끄러워 지금. 나만 여행객인 것 같아서. 시즈오카역가 아니고 시미즈역이지? 우와. 다시 지도를 보고 서쪽으로 서쪽으로. 도착했어요. 여긴 것 같아요. 응. 오, 크다. 7시 41분. 아, 체크인 해보겠습니다. 내렸어요. 8층에. 끝방이네. 오, 열렸어. 응? 화장실이 인사를 해주네요. 오! 욕조도 있고? 드디어 짐을 풀 수 있는 것인가? 짠! 저희 침실입니다. 첫 번째. 되게 아늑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TV도 있고. 아, 너무 힘들었다. 제가 찾아놨던 식당이 있는데 과연 <laughs> 열려있을지. 일단 초췌하지만 이 상태로 가겠습니다. 문을 많이 닫은 상태네. 살짝 무삭해요 지금? 여기 전철. 빨리 건너자. 빨리 오면 어떡해.
저 보여요? 나도 안 보여. 여기인 것 같은데요. 사람이 있을까요? 어떡하냐. 닫은 거죠? 닫은 거야. 닫은 거예요. 왜 왔니? 여기 길이 너무 무서워서 일단 큰 길로 가야겠어. 무조건. 역 근처로 다시 가려고요. 안전하고 연 식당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무서우니까 말이 많아지네. 아, 빛이다. 아, 일로 오길 잘했어. 주시는 거야. 들어왔는데 뭐 먹지? 뭐야? 날계란 너무 되게 빨리 나온다. 일단 먹겠습니다. 너무 짰어. 아, 왜 이렇게 짜? 밥이 그냥 저절로 넘어가. 너무 짜서. 자, 시미즈역 로손. 와, 삼각김밥 종류 봐. 과일? 맥주 한잔 해야죠. <laughs> 쓰링이다. 쓰링이다. 내일 먹을 물을 좀 살게요. 이게 가성비 있으니까. 맥주, 일본 맥주를 먹어볼게요. 아사히. 맛있겠지? 이게 좀 신선해 보이고 맛있어 보여요. 내일 아침에 먹어볼게요. 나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할게요. 비닐봉투 안 달라고 했더니 시원하다. 겨드랑이에 물 끼고. 1316엔치 원어치. 여기 보면은 물이 없어요. 사오길 정말 잘했어. 맥주에 물 받아놓고 씻고 먹을래요. 이 친구들은 반신욕하면서 먹어줄게요. 맛있겠다. 물 채워지는 중. 지금 아침 5시 40분 정도 됐어요. 와, 풍경이 예쁘다. 산 능선이 되게 예쁜 것 같아. 둘째 날 아침이 밝았어요. 지금 6시 27분, 30분 되면 나가려고 준비를 다 해놨어요. 호텔에 짐 맡기고 이제 시미즈항이라는 데 가가지고 배 타고 다른 도시로 이동했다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예정이에요. 어제는 어두워서 보질 못했는데 예쁘네.
전철 지나가는 게 너무 귀엽다. 마치 포스트잇에 붙여놓은 거. 저기는 마루코랜드인가? 우와. 일본에서 만난 두 번째 육교. 아침부터 너무 걷는 거 아닌지. 마루코랜드 지나갈게. 안녕. 이거 시미즈항 피자인데 여긴가? 너무 예뻐. 길이. 아침이 너무 예쁜데요? 항구에 도착한 것 같아요. 스루가만 페리. 맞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항구 티켓팅 할게요. 이미 예약해 놓은 거긴 한데. 보여줄 거예요, 막죠.
KKday, KKday, okay.
네,
One person, one way.
One way.
One way.
One way. 티켓, 티켓. 과자 시작한 여기 있네. 와, 짱 신기하다. 네. 이거는 스루가만 페리 안내 책자 같아요. 아이스크림도 먹어봐야지. 아이스크림? 있나? 지금 페리에 탔어요. 지금 저기 단체 관광객이 와서 <laughs> 자리를 옮겼어요. 일로 와서 그래도 창가 자리. 아저씨도 인사해주네. <laughs> 귀엽다. 냉장고에 안 넣어놨더니 진짜 사람
600円のお返しです。
뒤에 갑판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여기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어.
오, 사진이랑 약간 다르죠? 사진, 실물. 모양이 <laughs> 괜찮아요. 맛있는데? 치즈 맛인데, 치즈? 우유. 색깔이 예뻐요. 파란색 아이스크림 처음 먹어봐요. 파란색. 원래 후지산이 보이는데 후지산 쪽에 날씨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보여요, 후지산이. 앞에서 먹어볼게. 아, 매연 냄새. 오! 아, 위층이 또 있구나. 와, 멋있다. 오, 무서워. 미쳤다. 아, 미쳤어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갑판 위에 지금 올라와 있어. 핸드폰 안 떨어지겠지? 너무 신기한데? 아이스크림 먹기. 너무 멋있다. 좀 있으면 도착하나 봐요. 이게 셔틀버스 무료로 신청했거든요. 이거 타고 도가시마라는 도시로 갈 건데, 여기구나. 오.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되냐? 맑진 않아요. 여기가 도가시마 플라자. 도가시마고. 한글 너무 좋아. 니시이즈초에 어서 오세요. 여행 처음으로 마음이 살짝 놓였어. 헉, 시원하다. 아까 저기 물건을 팔고 계신 할머니께서 말을 걸었는데 그냥 뭐 팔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냥 말을 못 알아들었어. 스미마셍 하고 나왔어. 멋진데?
이렇게 지금 배낭객이에요, 저. 지금 배낭 메고 어디로든 가볼게요. 사와다 파크 아웃도어 핫스파리. 이렇게 800m만 가면 있대. 이렇게 동굴이 있네요. 벌써 멋있다. 해변인데, 인가 봐요. 아저씨 따라가야지. 네, 온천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인데요. 할까 말까? 갈까? 온 김에? 더운데? 덴소도 Sea Cave. 동굴 가고 싶어. 이키타이. 여기가 안내 부스인데 이거 같거든요? 지금 이거 타려고 이 도시 왔거든요? 근데 보트가 캔슬됐대. 땀은 범벅됐지. 아침부터 뭔 생고생이 여행인지 아닌지 지금 이룬 게 하나도 없어요. 이 마을 와가지고. <laughs> 진짜 하다못해 여기라도 돌고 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게요. 풍경이라도 보고 가야지. 어쩌겠어. 으악. 아, 난 또 왜 이런 위험한 길을. 낙서하면 돼지는 거잖아, 이거. 아, 길도 험해요, 참. 멋은 있네. 아, 지금 저기가 길인 것 같거든요? 이리로 내려가는 거보단 올라가는 게 낫겠어. 올라가, 올라가. 와, 나 탐험가 됐어. 탐험가야? 와, 여기 낭떠러지다. 여기 휴식 공간이 있네요. 온 김에 여기 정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되게 숲이 예쁘다. 파도 좀 보세요. 예쁘다, 이거는.
여기 있네요, 동굴이. 높다. 밑으로 가볼게요. 와! 우와! 대박! 보이세요? 미쳤다! 아, 레스토랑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히토리 데스. 식당 내부가 뭐 해상 레스토랑처럼 생겼는데? 가스오부시. 가스오부시. 말린다, 말린다. 냄새 너무 좋다. 뭐야? 비벼 먹는 거. 냄새 좋다. 응. 와, 대박이다. 검정색이야, 면이. 우와. 대박. 응. 수육이야. 응. 해파리? 아니다. 어묵 국물이다. 되게 돌솥밥 같은 그릇에 뜨겁게 해서 나와가지고 면이 바닥에 좀 눌러붙었어요. 오늘 안 짜. 눌러가지고 <laughs> 텐션이. 비계가 3분의 2인데 너무 맛있어요. 응? 우유만 복숭아 샤베트인데? 이거는 별론데?
18,700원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돈을 준비해 놓을게요. 학교! 학교! 탑, 탑, 탑. 아, 엄지발가락 빵꾸 났잖아. 아이씨, 어떡하냐? 양말 좀 사야겠다. <laughs> 아니, 여기 양말 비싸. 5,000원이 넘어요, 양말이. 양말이 빵꾸 나서 사야겠어. 기념으로 양말 샀습니다. <laughs> 이거 신어야지 바로. 후지예요, 후지. 후지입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예쁜. 소리 너무 예뻐. 우와, 갖고 싶은데 이건? 다시 도이항으로 떠나는 셔틀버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 플라자에서 핸드폰 하면서 시간 때웠어요. 할 게 없어. 고마웠어요. 성공했다. 아, 후지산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도이항에 계시는 저 승무원 분께서 너무 친절, 항상 이러면서 <laughs> 다 해주셔가지고 도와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어요. 출발합시다. 도이 안녕. 갈게. 후지산과 함께 달리고 있네요.
셔틀버스도 있고 좋다. Oh yeah. 마지막이 좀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호텔에 맡긴 짐 찾으러 가고 있고 저는 오다와라역으로 갈 거예요. 내일 하코네 유모톨 갈 거기 때문에. 뭐야? 이렇게 귀여운 데가 있었나요? 파르페 먹고 싶었던 건데. 아, 이제 여기 또 안 올 텐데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次はシアトルです。引き続き東海道線青森方面ご利用のお客様お乗り換えです。